깨비키즈. 깨비키즈.
깨비키즈.
깨비키즈.
깨비키즈.
지금은 깨비키즈 시청 시간입니다. 토이레인저 팽이의 분노.
로티, 윌리, 묶어!
응?
하! 이제 꼼짝 못하겠지?
어? 뭐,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박물관으로 향하고 있어! 저대로 악당 팽이가 박물관을 덮친다면 유물들이 몽땅 가루가 되겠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저 녀석을 막아야 해!
하지만 너무 강력해. 저런 무시무시한 회전력을 어떻게 막는단 말이야?
회전? 그래, 그거야!
응?
어? 야! 윌리!
이야! 하하, 어떠냐?
좋아, 효과가 있어! 토이레인저, 팽이의 방향을 바꿔야 해! 알았어! 야! 어디? 야!
이야!
야! 더 커졌잖아!
아! 아!
어, 어떡하지? 어? 맞아! 밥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뭐?
토이레인저, 너희는 팽이를 박물관으로 유인해줘! 뭐?
뭐? 줄리, 이 방법이 통할까?
난 맥스를 믿어. 지금까지 훌륭히 해냈잖아. 여기야, 여기! 밥 할아버지, 다 됐어요?
그래, 맥스, 준비됐다.
지금이야!
이야! 됐어. 헉. 성공이야.
고마워.
우와, 고맙습니다! 잘한다, 레드 피닉스! 너 같은 고물은 필요 없어!
배틀에서 수없이 많은 승리를 했는데도 한 번 졌다고 버려지다니.
맥스, 젤리 몬스터를 이렇게 멋지게 사용하게 될 줄은 몰랐구나. 정말 대단한걸.
뭘요? 밥 할아버지와 토이레인저가 없었다면 성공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얼씨구, 겸손까지. <laughs> 이겨라! 이겨라! 달려가라! 블랙나이트 드래곤! 어, 내 골드 드래곤! 우와! 어때? 내 블랙나이트 엄청 세지? 쟤, 새로운 팽이야? 완전 멋지다.
나도 갖고 싶다. 저기 블랙나이트에 도전해도 될까?
좋아! <laughs> 출격! 블랙나이트!
가라! 파이어스톰! 우와! 파이어스톰 잘했어! 어? 저건 레드 피닉스? 넌 최고의 팽이야! <laughs> 야호!
잠깐! 끝인 줄 알았지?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 당장 검색창에서 깨비키즈를 검색해주세요.